모르겠. 수아 너도 만 개는 넘게 받지 않았냐?
아, 아, 뭐 내가 어떻게 만 개를 받아? 만 개 못 받지.
저 새끼 만개 쏘지 마. 저 새끼 안마방 가 여러분들. 저 새끼 만개.
아, 뭔 소리야?
아니 여기 왜 이래 저번.
얘들아, 그때 나, 나 졌을 때보다 별 못 받았어.
그러니까 저번부터 뭐야.
우리, 우리 팀 졌어.
야, 여기서 강남 사는 사람 누구야? 영호야?
예.
마사지 쏠게.
야, 보성아, 씨발 나도 갈게. 나도 갈게. 개새끼야 나도.
빠질 수 없지 나도.
나도 개새끼야.
나 빠질 수 없지. 어. 당신 당신이잖아. 대선이잖아. 이게 나야. 이게 뭐야?
아 마사지가 이상한 이상한 마사지 말하는 거야.
자, 안녕하세요.
아, 아,
아니 그냥 마사지요. 그냥 마사지.
아,
나 방금 라방님 두들겨 맞는 거 보고 눈치챘어. 근데 저거 여러분 마사지 프레임 장난치는 거죠? 나, 나는 이런 거 잘 믿어가지고. 팩트라고? 이건 진짜라고? 보성님, 보성님이 진짜 안마방 가자고 그러는 거야? 음, 그것 때문에 방송을 못 끄는구나. 진짜 간다 그럴까봐. 프레임 씌워질까봐.
연진님 그런 남자 만나면 안 돼요. 진짜 알겠죠?
그때 영호님 하고 어. 갔어요, 진짜?
진짜.
아 무슨 소리세요? 저 전화도 안 받았어요. 저 바로 잠들었습니다.
아니, 전- 전화가 왔었어요, 그러면은?
와,
전화 안 하.
깜짝이야.
그러니까 내가 영, 영민이랑 술 먹었잖아. 야, 영민이랑 술 먹어. 영민
아니 근데
같이 해장하려고 전화했는데.
아, 놀래라.
어 근데 진짜 해장하시라고 하셨나봐. 아 진짜 전화 오긴 했는데 내가 안 받았어.
아, 진짜요?
근데 없으니까 영민한테.
Just surrender us to the summer of love.